레위기에 도착했습니다. 출애굽기 마지막 성막 만들 때부터 혼미해지기 시작했는데 이제 레위기에 도착해서 잠들 지경에 이르렀는데 이제 그 의미를 좀 알아갈 때 레위기가 참 은혜로 와닿습니다. 정말 레위기는 중요한 책입니다. 이제 말씀 나눕니다. 사람에게 가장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거룩하고 선하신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하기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거룩하고 선한 것이 우리에게 나쁜 소식이 될까요? 그 이유는 사람이 부정하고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불에 가까이 가면 사람이 위험해지는 것처럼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부정한 죄인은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자신의 백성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거룩하고 선하신 하나님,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그 평행선을 어떻게 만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다루는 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이 주제가 사실은 성경의 핵심 주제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레위기는 구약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의 핵심적인 주제를 자세하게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넓은 의미에서 레위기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근데 이 주제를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통해서 잠깐 돌아보면서 한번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사람이 거룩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했을 때 참으로 생명과 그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걸 봤어요. 하지만 그것을 거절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이 임하신 동산에서 쫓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의 중심에 임하고 싶어하는, 그 백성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갈망은, 계획은 한 번도 취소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세요. 그를 통해서 모든 민족 가운데 왕으로 임하시길, 모든 민족 가운데 임재하기를 원하는 그 계획을 실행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요셉을 통해 애굽에 들어갔고 400년이 지나자 거대한 민족이 됩니다. 그런데 시내산에 도착하여서 큰 위기가 발생합니다. 아론과 백성들이 황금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는 장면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것은 에덴에서 일어났던 반역 사건의 다시 반복이었습니다. 그 위기는 중보자 모세를 통해서 극적으로 해결돼요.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죠. 마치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는 것처럼 나는 이 백성과 더 이상 함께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할 때 모세에 의해서 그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근데 출애굽기 33장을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들 가나안 올라가라. 나는 같이 안 가겠다.
왜냐하면 내가 같이 올라갔다간 이 부정하고 악한 백성을 내가 칠까 염려가 된다. 죽일까 염려되어서 나는 같이 안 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아는 바로 성경에서 가장 강렬하고 아름다운 중보기도가 드려집니다. 제가 아는 바로 이 기도는 인류 역사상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기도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기도는 이거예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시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친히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정말 정말 아름다운 기도예요. 이 아침에 이런 기도 드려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저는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선택받는 줄 어떻게 누가 알겠습니까? 이 고백은 최고의 기도입니다. 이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최고의 중보적 기도가 될 것입니다. 돕는 기도가 될 거예요. 모세는 정확하게 인류를 창조부터 사람에게 가지신 하나님의 그 갈망을 정확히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왜 출애굽시켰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응답으로 출애굽기의 마지막이 성막을 짓는 것과 그걸 완공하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이 기도의 맥락의 응답인 거예요. 성막은 곧 이스라엘 진영의 중심에 위치했잖아요. 그래서 출애굽의 끝은 이 완성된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 임재가 얼마나 강렬했는지 40장 35절을 보면 모세조차도 회막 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시작이 아주 재미있어요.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로 시작합니다. 모세조차도 레위기가 출애굽기의 연장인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출애굽과 연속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고 있어요. 레위기 전체의 내용은 성막이 완성된 지 미처 한 달도 되지 않은 시간 안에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막에 들어오지 못하는 모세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당연히 레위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하고 악하고 의롭지 못한 자가 어떻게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레위기의 주제입니다. 레위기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뭐냐면 제사와 절기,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정결함의 규정이 크게 레위기를 구성하고 있는 큰 내용들입니다. 제일 먼저 이제 1장에 하나님은 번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제일 먼저 이 번제를 다루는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죄인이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 가장 시급한 문제가 죄와 오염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번제는 짐승을 대신 죽이는 희생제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방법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식의 절차와 형식 속에 있는 그 의미들을 우리가 파악할 때 이 안에 은혜가 있어요. 우선 번제는 영어로 burnt offering입니다. 곧 불살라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번제라는 것 자체는 제사의 형식을 따와서 붙인 이름입니다. 히브리어의 의미는 뭐냐면 올라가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곧 불살라 드리는 제사라는 의미를 가진 게 번제의 의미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또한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나 피부린내 나고 고기를 태운 냄새가 어떻게 여호와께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예배자는 흠없는 수송아지, 곧 온전한 제물을 바쳐야 됩니다. 즉 또한 값을 치르지 않는 야생동물은 바칠 수 없어요. 내가 값을 치르고 온전한 제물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물의 안수함으로 그 제물이 자신의 대리이다, 곧 자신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는 짐승을 죽임이 자신을 대신한 대속적 죽임이라는 것을 그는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그는 그 번제물이 남김없이 태워지는 것을 봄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온전한 예물이다, 온전히 죽어지고 헌신되어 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과정마다 의미를 예배자가 이해하고 순종하는 그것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것이죠. 그냥 그 제물이 태워지는 냄새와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예배자의 순종과 그 의미에 대한 고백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자는 오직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따름입니다. 그렇죠? 오늘날 우리는 이런 번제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흠없는 어린 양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온전한 헌신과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방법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배를 지금 드릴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래서 이 아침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의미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들릴 수 있는 가능성은, 그 이유는 오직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할 때, 온전한 흠없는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모든 걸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우리의 기도 또한도 주님께 들릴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기 바랍니다. 레위기 2장은 1장과 대조적인 예배를 설명하고 있어요. 피가 없는 유일한 제사예요. 소제입니다. 당연히 제물은 곡식입니다.
소제는 히브리어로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의미는 뭐냐면 사실 이 예배는 다른 예배와 함께 드리는 거예요. 당연히 제물은 소제의 특징은 혼자 드리기보다는 속죄제나 화목제와 함께 드리는 그런 예배입니다. 그러면서 피가 없이 홀로 드려질 수 있는 예배는 사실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즉 대속 없이 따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우리는 드릴 수가 없어요. 소제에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고운 가루, 그리고 기름, 유향, 그리고 소금입니다. 사실 이 고운 가루라는 구체적인 표현에서 느끼듯이 거친 곡식을 가루로 만드는 시간과 노력과 정성이 소제를 드리는 예배자의 태도가 바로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배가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또한 구체적인 이유를 찾기는 어렵지만 소금은 방부제를 의지하는 것으로 보아 부패한 마음이 아니라 또 누룩과 누룩이 섞인 부풀려진 마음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진실하고 그리고 깨끗한 마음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라는 걸 보여줍니다. 소제는 모든 예배에서 피의 제물과 함께 더해주는 것을 봐서 사실 예배자의 태도를 특별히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보십시오. 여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진리와 진심의 예배가 있는데 진심만 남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진리를 뒤따르는 진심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피의 제물에 뒤따르는 소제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피가 없는 예배를 받으시는 게 아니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예배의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자원함의 예배예요. 그런 의미에서 어쩌면 수없이 많은 의무, 반드시 드려야 하는 예배 외에 내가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정성이 되겠어요. 빻으면서 난 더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 더 하나님과 친교를 나누고 싶어. 내가 더 많은 걸 드리고 싶어. 이게 예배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주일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의무적으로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중요하죠. 순종함으로 거기 앉아 있는 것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 내가 이 시간 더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고 싶어요. 더 하나님을 쫓고 싶어요. 내가 주님과 더 동행하고 싶어요. 온전히 드리고 싶어요. 어떤 그 마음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거 안에 더해지는 그 마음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한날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한날 대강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이 한날을 어떻게 사는 게 아니라 더해진 마음, 하나님을 더 예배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우리를 사로잡기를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3장에서는 화목제가 나옵니다. 화목제의 의미는 평화예요. Peace offering이에요.
샬롬입니다. 화목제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배자가 제물의 일부를 먹을 수 있는 특징이 있어요. 유일해요. 이것을 거룩한 식사라고 말합니다. 이 식사는 예배자와 하나님, 그리고 그 사이에 중보자인 그 예배를 집전하는 제사장, 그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식탁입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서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다면 이건 예배의 절정 아니에요? 이제 함께 화목하면서 식사 나누는 것, 교제 나누는 것. 그런데 화목제에서 또 강조되는 게 뭐냐면 기름진 부위는 태우는 것이 또 강조돼요. 사실 이 기름은 가장 맛있고 즙이 많은 부위를 말합니다. 너무 한국인이 좋아하는 마블링. 굉장히 지금 어색하시죠? 네, 사실은 굉장히 잘 태워지는 부위이기도 해요. 이 부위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가장 존귀한 분이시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가장 맛있는 부위를 가장 존귀한 사람에게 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사사기 시대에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스라엘이 드리는 희생제물 가운데 기름진 부위, 곧 가장 좋은 것을 취했다라는 게 범죄가 되는 게 이거예요. 그리고 그때 엘리가 이걸 두 눈 감아준다고요. 아들의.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자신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자가 엘리 제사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이유가 돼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이 번제를, 이 화목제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얼마나 불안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너무나 큰 소망이 있어요. 신약은 예수님을 화목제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에서 무엇보다 가장 평화롭고 풍요로운 장마는 아마도 최후의 만찬이 아닐까 싶습니다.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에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식사를 행하셨어요. 제자들은 그것을 받아 먹고 마시고 배불렀어요. 거룩한 식사를 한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만 우리 모두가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고백이 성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성찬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성찬의 은혜가 넘치는 이 한날이 되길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온 가족이 화목제물 안에 샬롬을 누리는 것, 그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도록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 돼버렸어요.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직 우리를 대신하여 번제물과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이름을 의지해 기도하시게요. 그 이름을 기도하시되 오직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향기로운 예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한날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온전한 예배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더하는 예배, 내가 정말 자원하여 더 드릴 수 있는 그 예배가 드려지는 예배가 드려지도록, 그리고 오늘 하루 깊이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샬롬의 은혜가 넘치는 한 날이 되도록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특별히 교회 공간 확장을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그것이 그런 예배가 드려지는 아름다운 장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